지우 엄마는 알고 있어요?
네? 뭘요?
지우가 반 애들을 좀 불편하게 하는 것 같아서 말이죠.
네? 지우가요? 아니, 어떤 식으로 불편하게 했는데요?
그건 본인이 직접 알아봐야죠. 암튼 지금 이런 말이 나오고 있으니까 지우 엄마가 이 문제를 해결해줘야 될 것 같네요.
아, 근데 저도 어떤 문제인지 상황을 알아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갑자기 연락하셔서 그렇게만 말씀하시고 어떤 상황인지 말씀을 안 해주시면 저도 좀 난감하니까요.
아니, 그걸 꼭 말해줘야 하나? 본인이 엄마면 어떤 상황인지는 진작 알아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한데 정말 모르겠어서요. 그냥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해결하도록 해볼게요.
아니, 우리 미나 말로는 지우가 반에서 너무 나댄다고 하더라고요. 반장이란 이유로 틈만 나면 애들 휘어잡고 선생님보다 더 튀려 한다는데 그런 애가 반에 있으면 애들이 심적으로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저번에 선생님 만나 뵀을 땐 지우는 조용히 반장 역할을 잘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건 선생님만의 의견이었나 보죠?
비꼬듯이 말하지 마세요. 이러니까 요즘 엄마들이 단체로 욕먹는 거잖아요. 애가 잘못을 했으면 훈계하고 잘못을 잡아야지. 싸고 돌지 좀 말라고요.
지우가 제 딸이라고 전 오냐오냐 키운 적 없습니다. 오히려 엄하게 키우고 있다고요. 남한테 피해줄 아이는 더더욱 아니고요. 근데 어떤 상황인지 자세한 설명도 없이 다짜고짜 애가 나댄다고 하시면 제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상황 파악 좀 똑바로 하라고요.
얘기를 해주셔야 상황 파악을 하죠.
지금 반에서 부반장인 우리 미나가 지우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는 줄 알아요? 지우가 반장이란 이유로 온갖 일에 사사건건 간섭해서 친구들을 불편하게 한다잖아요. 애 교육 좀 똑바로 시키세요.
아니, 다른 애들도 미나처럼 생각하나요?
<laughs> 당연하죠. 그래서 내가 반 엄마들을 대표해서 총대 메고 말하는 거네요. 지우 엄마가 이사 온 지 몇 달 안 돼서 이 동네 상황을 잘 모르나 본데 이 동네는 내가 꽉 잡고 있거든요. 우리 시아버님이 이 동네에서 큰 회사를 운영 중이시라고요. 한마디로 지역 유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여기서 살 생각이면 나한테 잘 보이는 게 좋을 겁니다.
아니, 시아버님이 지역 유지인 거랑 학급에서 일어나는 게 무슨 상관이죠? 그 말을 하고 싶어서 <laughs> 지우 핑계로 연락한 거예요?
<laughs> 뭐 그런 것도 있고 앞으로는 제 말 좀 잘 들으란 이유도 있죠. 그니까 모녀가 쌍으로 나대지 좀 말라고요. 지우가 반장됐다고 엄마들 사이에서 힘 좀 있을 것 같죠? 근데 제가 있는 한 그딴 완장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을 겁니다. 지우가 반장된 것도 우리 미나가 반장하기 싫대서 지우가 뽑힌 거니까요.
아니, 근데 제가 언제 나댔다고 아까부터 나댔단 소리를 하는 거죠?
그게 나대는 게 아니면 뭐가 나대는 건데요? 내가 반 엄마들 모임에 참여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왜 내 말을 무시하냐고요?
그건 그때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거라 했잖아요.
어머, 아니, 생각이 있으면 지우 엄마는 당연히 참석했어야죠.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입이면 신입답게 모임 들어와서 나한테 인사하고 다른 엄마들한테도 인사해야지. 어디 혼자 도도한 척 고고한 척 하냐고요.
참나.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뭐라고요? 이런 사람? 아까 내가 한 말 못 들었어? 우리 시아버님이 이 지역 유지라니까? 지우 엄마가 이렇게 나올수록 지우만 힘들어질 텐데 <laughs> 그래도 상관없단 거예요?
내가 그냥 모른 척하고 가만히 있어주니까 아주 사람을 바보로 하네. 난 미나 엄마가 뭔 짓을 하는지 다 알고 있었거든요. 미나 엄마는 스스로가 왕인 줄 아나 본데 착각하지 마요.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미나 엄마 장단에 맞춰주는 거지 진짜 좋아서 맞춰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으니까.
아니 이게 진짜! 야! 너 몇 살이니?
그건 알아서 뭐 하게요. 미나가 늦둥이인 거 뭐 자랑하시려고?
선 적당히 넘어. 자기 이러면 안 된다니까? 우리 시아버님이 이 지역 유지라고.
아, 미나 엄마 시아버님이 유지든 뭐 유자든 그건 내 할 바 아니고요. 나이 먹고 이런 짓 하는 거 안 창피해요? 학부모들 만날 때면 우리 지우 싸가지 없고 애 인성이 왜 그 모양이냐며 엄마부터가 문제라고 우리 모녀 싸잡아서 항상 까고 다닌다던데 인생 그렇게 살면 행복해요?
아, 내가 언제 지우를 깠다 그래? 엄마들 사이에서 불만이 나오니까 나도 한마디 거든 것뿐이지.
아니요. 엄마들 사이에서 불만이 나온 게 아니라 미나 엄마만 불만이 있는 거잖아요. 나 기죽이겠다고.
아니 애가 잘못을 했으면 훈계를 해야지 감히 생사람을 잡아? 애가 왜 그따위로 자랐나 보니까 지우 엄마 보니 이해가 가네.
아, 그니까 어떤 식으로 잘못을 했는지 상세하게 말해보라니까요.
아, 됐거든? 아, 이래서 무식한 인간하고는 말이 안 통해.
<laughs> 아, 괜히 할 말 없으니까 말 돌리는 거 봐. 오히려 그쪽이 무식해서 지금 말이 안 통하는 건 나예요, 나.
아, 시끄럽고! 난 조용히 넘어갈 생각 없으니까 이 사안에 대해 꼭 책임지게 만들 거야. 알겠어?
그니까 뭘로 책임지게 할 거냐고요.
아, 뭐긴 뭐야. 학교 분위기 망친 걸로 책임을 물어야지.
아, 진짜 코딱지만한 동네에서 별짓을 다 하네. 그냥 우리 지우가 부러우면 부럽다고 인정을 하세요. 지우가 친구들한테 인기도 많고 매년 미나가 하던 반장 자리도 뺐으니까 그게 억울하고 질투나고 화가 나서 그런 거잖아요. 심지어 지우는 반장하겠다고 말한 적도 없는데 친구들이 추천해서 반장된 거라면서요. 근데 무슨 미나가 반장하기 싫었다는 소리를 하시지? 매년 해오던 반장을?
아니 그럼 뭐 반 애들이 우리 미나를 싫어한다는 거야?
정확히는 미나가 아니라 미나 엄마를 싫어한다는 거겠죠. 학교 쫓아다니면서 선생님들 힘들게 하지 말고 더럽게 할 짓 없으면 취미라도 좀 가져요, 아줌마. 네?
우리 시댁 힘이 얼마나 센지 알면 나한테 이렇게 못하지. 우리 시아버님 회사에 직원 엄청 많거든? 이 동네 사람들 다 우리 아버님 회사에 출근해. 알아?
아, 네, 알겠으니까. 그만해요, 이제. 유치해 죽겠으니까. 세상에 얼마나 본인 자랑할 게 없었으면 시댁 얘기만 하겠냐고. 아, 불쌍해라.
뭐야? 너 내가 진짜 가만 안 둘 줄 알아? 네 딸내미 학교에 발도 못 붙이게 만들 거라고. 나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그때 가서 나한테 울고불고 싹싹 빌어도 소용없을 줄 알라고.
바보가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더니 말싸움에서도 지니까 객기 부리고 앉았네. 지금껏 이런 식으로 다른 엄마들한테 갑질해왔나 본데 나한텐 그딴 거 안 통하니까 어디 마음대로 해봐요. 내가 눈 하나 깜짝 하나.
그래. 그렇게 말하는 것도 지금뿐이야. 어디 두고 보자고.
잠시 후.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부반장 엄마랑 한판 했다고?
아니, 자꾸 말도 안 되는 걸로 시비 걸잖아.
아, 대체 뭔 일이 있었길래 자기가 이렇게 화가 났냐? 혹시 지우 건드렸어?
학교에서 지우가 엄청 나댄다더라. 그래서 애들이 지우 때문에 불편하다고 난리래.
에? 그럴 리가 없는데. 저번에 선생님 만났을 때도 그런 얘기 없었잖아. 오히려 조용히 반장 역할 잘하고 있다 하지 않았나?
나도 혹시나 해서 지우한테 물어보고 지우랑 친한 같은 반 친구한테도 물어봤는데 금시초문이라더라. 선생님도 놀라면서 지우는 그런 애 아니라 했고.
아니, 근데 왜 그 아줌마는 그런 소리를 한 거지? 진짜 단순히 자기 시댁이 이 지역 유지니까 자기 기죽이려고 그런 말을 꺼낸 건가?
나도 시골인 만큼 텃세를 예상 못한 건 아닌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부릴 줄은 꿈에도 몰랐네. 엄마들끼리 모여서 지우 욕도 하고 있다더라. 그래서 갑자기 내가 지우를 힘들게 하고 있는 건 아닐까 걱정도 들고.
근데 당장 이사갈 상황도 아닌데 어떡하냐.
아니면 오빠가 좀 알아봐 줄 수 있어?
뭐를?
미나 엄마 시댁이 이 동네 유지라잖아. 그 회사가 어떤 곳인지 궁금해졌거든. 나도 지나가다 몇 번 보긴 했는데 그 회사 로고가 왠지 낯이 익은 것 같단 말이지.
알았어. 내가 한번 알아볼게.
앞에서는 센 척했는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미나 엄마랑 싸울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진 빠지네. 대화가 안 통하는 상대랑 어떻게 싸워야 할지 감도 안 잡힌다.
뭐 2년만 있으면 초등학교 졸업하니까 졸업하면 다시 서울로 가든지 다른 곳으로 가든지 하자.
해결이 안 되면 그래야 될 것 같아. 이 동네 조용하고 풍경 좋고 깨끗해서 좋았는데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
그러게나 말이다.
며칠 후.
그래, 이번 모임에도 안 나올 거라고? 자꾸 이딴 태도로 나올 거야?
제가 거길 뭐하러 나가요? 전 미나 엄마랑 얼굴 보면서 얘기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다른 엄마들은 만나도 나는 안 만나겠다?
네, 그건 제 마음이니까요. 제가 뭐 그런 것까지 미나 엄마 허락을 받아야 해요?
그럼 다른 엄마들이랑 만나면 무슨 얘기해? 설마 나나 우리 미나 욕하는 건 아니지? 그럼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
미나 엄마 진짜 웃기네요. 미나 엄마는 없는 일까지 만들어가지고 저랑 지우 까고 다녔으면서 본인은 당하기 싫은가 보죠?
자꾸 이렇게 나오면 곤란하다니까? 우리 시댁 이 동네에서 유지라고 몇 번을 말해.
아, 그니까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저한테 할 말이 동네 유지인 거 말고는 없어요?
아니, 지우가 학교 어떻게 다닐지 걱정 안 돼? 그러고도 본인이 엄마라고 할 수 있어?
걱정될 게 뭐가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남편하고 같이 알아봤더니 미나 엄마 시아버님께서 운영하시는 그 회사, 저희 부모님 회사의 하청업체던데 그건 아시나 모르겠네.
하청업체라니?
아, 왠지 로고가 낯이 익다 했는데 보니까 저희 부모님 회사랑 꽤 오래 거래하신 곳이더라고요.
어? 지우 엄마 부모님이 그렇게 큰 회사 오너시라고?
아, 뭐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닌데 동종업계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아세요.
아, 저기, 내가 지우 엄마한테 했던 말 혹시 부모님한테 말씀드릴 건 아니지?
이미 말씀드렸는데요.
뭐라고?
알아보던 중에 부모님께도 혹시 몰라 여쭤봤는데 꽤 오래 거래한 하청업체라고 하시더라고요. 헐, 그래서 저녁에 아버님이 나 좀 보자고 했던 건가? 아, 그럼 미나 엄마 시아버님 귀에도 이미 들어갔겠네요. 제가 원래 부모님하고 좀 소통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있지. 혹시 내 말을 오해했던 거라고 정정해주면 안 될까? 그렇게만 해주면 내가 지우나 지우 엄마 다시는 안 건드릴게.
제가 왜요?
실은 나도 이런 전적이 몇 번 있어서 아버님께 혼 많이 났었거든. 그래서 아버님이 지역 유지다 큰 소리만 쳤지 실제로는 아버님께 이런 걸로 말 함부로 놀렸다간 진짜 난리 난단 말이야. 진짜 나도 이게 병인지 왜 이러나 모르겠다니까.
제가 살면서 극혐하는 부류 중 하나가 강약 약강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와서 오해라고 하기엔 반 아이들도 그렇고 학부모들도 그렇고 제 편이 너무 많아서 어렵겠네요. 그나마 미나는 그쪽과 다르게 착한 것 같아서 미나까진 안 건드리겠지만 어쨌든 본인이 싼 똥은 본인이 치워야죠. 그러니까 아버님께 벌 받으시고 조용히 애나 잘 키우세요. 나대면서 분탕질 그만하시고.
지우 엄마!
그 후 미나 엄마는 저 때문에 집에서 찬밥 신세가 됐고 학부모 모임에도 나오지 않게 됐어요. 아, 그리고 다른 학부모들이 미나 엄마 때문에 그간 마음고생을 많이 해서 뭐 저는 제 배경을 과시하거나 유세 부릴 생각은 없었지만 저 때문에 뭔가 평화가 찾아온 것 같아 뭔가 뿌듯했고요.